오늘 또 이동합니다. 메세시 시티에서 하룻밤을 묵고 출발합니다. 오늘은 아가와까지 약 이백구십팔 킬로미터, 약 삼백 킬로미터가 되죠. 삼백 킬로미터를 이동할 예정입니다. 중간중간에, 어, 시티들이 있는데 수세마리, 수세마리 시티까지 이백이십오 킬로미터를 달려서 갈, 갈 예정입니다. 십칠 번 하이웨이를 통해서 서북쪽으로 이백이십오 킬로미터를 달려 수세마리에 다 달았습니다. 이 수세마리는 휴런 호수와 수페리어 호수가 만나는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. 수세마리는 당시에 프랑코폰 사람들이 많이 이주해 와서 살았고요. 그 수는 불어로 소금이라는 뜻입니다. 여기에다가 성모 마리아라는 이름을 붙여서 수세마리라는 이름이 탄생되게 되었습니다. 당시에는 국경이 없어가지고 미국과 캐나다의 국경이 없어가지고 그냥 한 동네로 같이 사용했을 것 같습니다. 이 미국 국경이 생긴 이후, 이후에는 수세마리, 미국에 수세마리가 있고 캐나다에 수세마리가 있습니다. 굉장히 가깝습니다. 수세마리의, 이 캐나다 수세마리의 인구는 칠만 이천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예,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네요. 커피 한 잔 마시고 출발하겠습니다. 이곳은 수세마리, 캐나다 수세마리입니다. 옆에 보면 조만한 약 한 사십 미터 정도 되는 수로가 있는데 저 건너편은 미국 수세마리입니다. 이곳에서 김기사 하면 저쪽, 어, 미국 수세마리에서 네 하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저 밑에 있는 다리를 이용해서 국경을 통과했는데 지금은 위에 있는 다리, 이 다리를 통해서 캐나다와 미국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국경 다리입니다. 캐나다에는 다섯 개의 호수가 있는데 그 호수 중에서도 가장 큽니다. 이 호수의 크기가 대한민국의 팔십이 퍼센트, 크기가 어마어마하죠. 대한민국의 팔십이 퍼센트의 크기입니다. 온타리오 슈페리어 호수에 있는 치퍼 리버 십칠 번 하이웨이 선상입니다. 여기에 가면은 캐나다의 한 중간 지점입니다.
뉴브런스윅 생존에서 시작해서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 있는 빅토리아까지 칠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. 캐나다 동부와 서부를 잇는 한 중앙 지점에 와 있습니다. 치와 리버에 있는 치아홀, 여기서 잠시 쉬어갈 예정입니다.